이번 시간은 킹텍스 사절 삼봉 소개 영상입니다. 출고전 점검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이 모델에 대한 좋은 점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제가 가장 선호하는 사절 디자인이기도 합니다. 한국에서 판매되기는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판매되었다고 보고요. 프레임 자체가 여기까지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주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로 되어 있어요. 대부분 여기까지 오고 분리돼서 모터가 들어가는데요. 통짜로 하나로 주물을 넣습니다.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연출을 하네요, 디자인 자체가. 그리고 타입 자체는 야마토 타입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갱고스 모모 전체 틀이 예전에는 내부 쪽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여기에 실이 감기는 일이 많고 관리해주는 불편함 때문에 밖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벨트를 이쪽에 걸어서 새롭게 디자인을 한 모델이에요. 프레임을 일체화해서 굉장히 견고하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보는 막대형 일자 실걸이도 견고하게 하나로 이루어진 것처럼 이렇게 설계를 했고요. 예, 나머지 부분은 예전 방식과 같긴 한데 이런 부분들을 또 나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오픈되는 이런 상실거리 커버 자체도 타사하고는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썼네요. 사용자에 대한 편리성을 많이 배려를 했습니다. 이런 막대형 실걸이 이런 것도 훨씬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에어 와이퍼는 예전 방식과 똑같습니다. 이 부분이 살짝 아쉽기는 해요. 다른 방법이 없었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커버가 너무 좀 작고요. 완벽하게 열었을 때는 중간중간 걸리는 부분들이 있어서 신경이 쓰이네요. 물론 이 정도만 열어도 되겠지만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움이 있네요. 라빠 도다의 전체 틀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단단한 형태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차동 조절 장치인데요. 세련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네요. 열었을 때도 느낌이 좋고 닫았을 때도 그렇게 무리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땀수 버튼인데요. 예전 방식과 달라진 건 없습니다. 여기에서 살짝 들어가는 위치에서 땀수를 키우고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 모터 위치 때문에 조금 멀리 가야 되는 불편함은 있지만 땀수 전환했을 때의 감이 굉장히 좋아요. 아주 부드러우면서도 완벽하다는 느낌? 들어갔을 때 부드럽고 돌렸을 때도 굉장히 적은 힘으로도 충분히 자연스럽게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킹텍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는 거는 실, 조시 완성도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예민한 원단입니다. 얇은 다이마루 원단이고요. 수축이 많이 되는 이런 원단들이 이 삼봉에서는 어려움이 있는 원단입니다. 재봉이 잘 안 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요.
제가 킹텍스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top cover를 걸었을 때 이런 예쁜 조시, 그리고 아래쪽에서 나타나는 이런 균일한, 저는 항상 어떤 기계를 테스트를 할 때 시청자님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잘 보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3번 실, 1, 2, 3번 실 블루, 2번 실은 핑크, 1번 실은 옐로우로 했습니다. 이유는 도드라지게 잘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고요. 안쪽 조시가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자연스러우면서 편안한 상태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왼쪽 끝부터 여기 끝까지 이렇게 흔적이 거의 일정하게 나와 있죠. 블루, 핑크, 옐로우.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물론 다른 브랜드들도 예쁘게 나오는 경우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장력 부분에서 제가 느낀 바로는 킹텍스가 가장 예쁘고 일정한 형태를 오랫동안 유지한다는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제가 거의 35년 정도의 경험을 통해서 얻은 결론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땀띠 발생 확률도 적다는데 또 하나의 장점이 있는 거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래쪽에 바늘을 받쳐주는 하리아데라는 숨은 조력자가 있는데요. 그 친구가 형태나 모양이 조금은 다른 경쟁사 모델들하고는 다르거든요. 또 하나의 장점, 제가 굳이 말씀드린다면은 요 사절의 의미가 있습니다. 사절에 여기에 실끼임이라든지 잔사가 남는 이런 확률이 킹텍스는 확실히 적어요. 그러니까 사절칼 에라 부분에서도 훨씬 더 유리한 입장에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상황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가격인 거죠. 또 하나의 이유는 굉장히 민감한 작업을 했을 때 간섭을 받아요. 아래쪽 실에서 이렇게 실을 5개를 썼을 경우 왼쪽 실, 서로 독립적으로 이렇게 가 있어야 할 실들이 서로 간섭을 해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경우, 이쪽 실이 이쪽으로 넘어가는 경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깔끔한 조시가 안 나오는 경우도 간혹 생긴답니다. 유일하게 제가 아직 킹텍스에서는 그런 현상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출고 전 영상이기도 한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큰 변화 없이 공박음에서 이렇게 나와줘야 됩니다. 공박음에서 이런 형태로 실이 잘 빠져줘야 돼요. 그런데 제가 최초에 테스트를 했을 때는 이렇게 예쁘게 안 나오고 중간중간 실이 끊어지거나 빠지는 형태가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저는 이렇게 해결했죠. looper와 바늘 관계를 살짝 조정을 했는데요. 조정한 범위는 크지 않아요. 아주 미세 조정을 했답니다. looper의 고정 볼트를 풀고 바늘과 looper 관계를 조금 더 서로 잘 맞물려 가도록 수정을 해서 나온 결과이죠. 이런 것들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사절을 했을 때 이렇게 독립적으로 실을 깔끔하게 잘 물고 있는지 이 부분은 필수입니다. 여기서 살짝 당겼는데 빠지든지 하면은 요거는 언제든지 실을 놓칠 수 있다는 겁니다. 요 정도의 텐션으로는 잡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다시 보여드리면 박음질을 해서 지금 보셨죠? 박음질을 해서 몇 박음이 지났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정도 지났을 때 여기가 살짝 물고 있던 걸 놔줘야 됩니다. 놓지 않거나 미리 놓거나 하면은 그거는 반드시 수정을 해서 정상 컨디션으로 만든 후에 출고를 해야 되고요. 방금처럼 이렇게 사절을 했는데 실이 빠진 현상이 있죠. 이런 것 또한 수정을 해야 합니다. 이 기역자 형태로 꺾어진 이 실걸이는 사절 시 이 실 길이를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아래로 조금 더 내릴수록 지금 가운데 실 핑크 톤의 실이 짧게 빠졌는데 그럴 경우는 약 1mm 정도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이러한 현상이 반복되지 않는 거죠. 너무 짧게 남아도 안 되지만 너무 길게 남아도 간섭을 받기 때문에 적당한 실 길이는 요 기역자 실걸이로 높낮이로 조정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조정한 결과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사절을 끝냈을 때 남는 실 길이가 지금처럼 종전보다 훨씬 더 길어졌죠? 이런 형태가 된다면 다음 작업을 했을 시에 실이 안 빠지고 자연스럽게 작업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우선순위에 둘 거는 땀띠 발생이 되지 않아야 되겠죠? 삼봉은 looper 하나로 바늘 3개, 5개의 실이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하면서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top cover와 undercover가 이렇게 예쁘게 형성되는 그런 장점이 많은 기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이번에는 두께가 겹쳐진 부분을 오픈해서 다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께가 있는 부분도 거침없이 넘어가고 예쁜 땀수가 형성되는 게 유지되면서 작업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체크 포인트 중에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은 저는 땀띠 발생이 안 되는 쪽입니다. 역시 제가 생각했던 대로 킹텍스가 주는 장점은 참 많네요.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도 실망을 주지 않고 저한테는 만족감을 줬습니다. 이 친구 우리 거래업체에 가서 잘 사용되고 사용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출고전 영상 마치겠습니다.